권사님은 생명을 바쳤듯이 오늘도 나라를 위해서 우리의 가지고 있는 물질을 정성껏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고, 지금 유튜버도 수만 명이 함께하고 있는데 유튜브로 참석하시는 분들도 이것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살아있는 증거, 여러분들 심는 대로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기 육체를 위해 심는 자는 썩은 것 거두지만 오늘 성령으로 드리는 것은 예배 때 드린 헌금입니다. 여러분 영생을 거둔다고 했으니 오늘 정성껏 이 찬양을 부르면서 헌금을 모두 모두 드려 주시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아버지여 받아주시옵소서. 정성껏 드려주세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니, 사랑하기 때문에 드리는 것입니다. 주는 나.